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방이 3개, 베란다가 상당히 넓습니다. 주차가 가능하고 천호역세권입니다. 강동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세 정보입니다. 돈은 보증금이 1억 7천만 원이고 관리비 3만원 있습니다. 관리비에는 주차 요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1개입니다. 베란다가 통으로 상당히 넓고 주차가 가능합니다. 5호선, 8호선 천호역과 5호선 강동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지는 강동구 천호동에 있고 내부 상태는 2021년도 올수리에서 상태가 양호합니다. 2023년도 2월 17일 만기입니다. 등기사항은 확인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으며 근저당도 확인 후에 계약이 됩니다. 세금은 국세, 지방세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방입니다. 방이 3개입니다. 전체 방입니다. 또 다른 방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가 양호합니다. LED 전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면장입니다. 세면장도 환풍이 잘 됩니다. 창문이 있습니다. 2021년도 올 수리한 상태입니다. 수납장입니다. 수납장입니다. 보안 시스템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싱크대입니다. 베란다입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주차가 가능한 주차구역입니다. 출입구입니다. 전용 면적은 62.37제곱미터고 공급 면적은 68.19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은 36.5%고 총 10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93년도 준공된 다세대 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4층 건물로서 주차가 5대 가능합니다. 토지정보입니다. 대지권 지분은 44.9제곱미터고 대지 면적은 433제곱미터입니다. 도시지역이고 주거지역입니다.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도로는 세로한면 접하고 있고 공시지가는 389만 1,000원입니다. 올림픽대로 수도권 제1순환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한강공원, 일자산공원, 올림픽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천호대교, 올림픽대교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학교는 강동 8학군으로서 한체들을 위시하여 동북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습니다. 마트는 홈플러스 이마트, 현대백화점, 하남의 스타필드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전세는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